오늘장 클린업입니다. 이영환 전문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모멘텀 어떤 거 찾아오셨나요?
네, 제가 재밌는 일화를 하나 소개시켜드리자면, 생뚱맞죠. 하지만 일화에서 뽑은 모멘텀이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접근을 많이 하세요.
그렇죠.
예. <laughs>
일종의 이것도 스토리라고 보여지는데, 한 2주 전이었나요? 제가 최근에 미국에 사는 제 지인한테 현금 한 30만 원 상당의 이 한국산 제품을 소포로 보내줬습니다.
네.
두 가지 제품을 보내줬는데, 그게 스타킹하고 마스크팩이었습니다. 스타킹을 한 10만 원치, 그리고 마스크팩을 한 20만 원치 무료 보내줬는데, 그렇게 고가의 상품이 아니라 한 장에 1,000원씩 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장품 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이었거든요.
네.
왜 그렇게 그 제품을 선호하느냐, 그러니까 특정 브랜드가 아니라 최소한 한국 제품 중에서 이 스타킹하고 마스크팩만큼은 한국 제품이 전 세계 최고인 것 같다. 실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주변의 미국 친구들한테 이 마스크팩이나 스타킹을 소개하더라도 굉장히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볼 때 오늘은 이 마스크팩에 대한 모멘텀을 좀 찾아봤습니다. 스타킹 관련주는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중국에서 특히 인기가 있는 이 한국의 마스크팩 기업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요. 정말 전 세계에서도 보는 눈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좋은 건 진짜 딱 알아보거든요. 마스크팩을 20만 원어치를 사주시면서 무슨 생각 드셨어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피부 관리를 마스크팩 이런 걸 사용하는 편이 아니라서 좋은 화장품을 바르면 발랐지 마스크팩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여자 지인이다 보니까 피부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주변에 미국 같은 경우도 원체 좋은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화장품 브랜드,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산 마스크팩이 최고라는 그런 제가 메일을 받았을 때는 야, 이거는 뭔가 모멘텀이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주식적인 입장하고, 또 한편에서는 이걸 바른다고 해서 과연 피부가 좋아질까라는 그런 의구심도 좀 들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정말 리서치를 많이 했습니다. 피부 좋은 사람들에 대해서. 마스크팩이 진짜 효과가 있더라고요. 평소에 마스크팩을 계속 관리를 하는 분들이 피부가 좋은 분들의 관리법이더라고요. 1,000원짜리 마스크팩도 정말 좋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도 꾸준하게 <laughs> 마스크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모멘텀에 대한 분석, 이 선정하신 이유에 대해서 일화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주식적인 차원에서 좀 접근을 가까이 해본다면 어떤 내용들이 나올까요?
네. 그래서 화장품 기업들을 다 한번 뜯어봤거든요.
예.
첫 번째는 이 브랜드와 품질력 면에서 한국 제품이 굉장히 우수한 평가를 좀 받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중국 소비자의 선호도에서 2위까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는 가격을 중시했던 이 화장품 트렌드와 달리 중국의 트렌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과거에는 사실 중국이 이 한국산 제품을 평가를 할 때는 싸고 좋은 품질 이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지금은 중국인들이 원하는 것은 브랜드와 품질력이라는 것을 좀 기준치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 한국 화장품에 대한 중국 소비자 인지도는 대체적으로 좀 긍정적인데 최근에 이 가격 부분하고 또 짝퉁 논란이 굉장히 많았었단 말이죠. 중국 소비 문화 내에서. 그래서 이 소비 트렌드가 한국과의 시차가 굉장히 좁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판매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최근에 이 중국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올려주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 마스크팩, 클린업 트리오 세 가지 종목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닉이 저는 사실 예전에 홈쇼핑에서 정말 강타를 했었고 중국 진출 때문에 확 뜨다가 요즘은 좀 잠잠하거든요. 마스크팩으로 구성할 수 있는 종목 뭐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아모레 퍼시픽이고요. 두 번째는 코스맥스, 그리고 세 번째는 산성 LNS를 선정했습니다.
예, 아모레퍼시픽 살펴보겠습니다. 뭐 중저가부터 고가까지 다양한 화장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죠.
네, 뭐 대표적인 브랜드가 마몽드부터 시작한 이 오래된 브랜드들이 있는 반면에 10대, 20대를 공략한 이니스프리라는 브랜드도 이 아모레 퍼시픽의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모레 퍼시픽의 마몽드, 이니스프리가 중국의 일부 백화점하고 그리고 스트리트 샵 형태로 먼저 진출을 한 브랜드입니다.
네.
이 그 한국의 one brand shop, 이게 뭐냐면 한 가지 브랜드를 샵으로 열어서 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중국에서 있는 대부분의 샵들은 과거 한국의 샵처럼 뭐 아리따움이라든지 이런 동네에 있는 화장품 가게처럼 여러 가지 브랜드를 섞어서 파는 그런 브랜드 샵들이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백화점이 좀 일반화되면서 one brand shop, 한 가지 브랜드만 이 런칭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스트리트 샵, 그러니까 거리에 있는 이런 샵들도 실제로 한 가지 브랜드만 런칭을 해서 열리는 게 많은데, 아모레 퍼시픽의 브랜드 중에서 이니스프리가 이 one brand shop에서 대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
네.
아마 기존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이 산뜻한 향 또는 뭐 그런 느낌들도 이 이니스프리가 중국에서 잘 되고 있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니스프리 하면 뭐 좋은 재료를 가지고 좀 순한 화장품을 만드는 그런 브랜드 이미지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입니다. 어떤 마스크와 관련이 있나요?
코스맥스는 화장품계의 대표적인 ODM, OEM 업체인데, 사실 중국의 낙후된 제조시설, 그리고 R&D 투자 이런 것들을 볼 때 중국 로컬 기업들, 중국 자체 기업들은 한국 제품만큼 뛰어난 마스크팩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게 대부분의 한국 그 마스크팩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코스맥스가 가지고 있는 자동화 일괄 공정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 마스크 시트 제조 공정을 코스맥스가 자동화 일괄 공정으로 선보이면서 이 중국의 마스크 시트가 생산량이 늘어나는 반면, 그리고 인기도 같이 올라와주고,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생산 공정에서 발생하는 이 생산 제조 단가도 떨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소비자에게 풀어지는 단가도 내려가니까 마스크 시트를 누구나 사서 쓸 수 있는, 즉 규모의 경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선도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산성 LNS입니다. 이 종목은 예전에 어떤 테마 종목이었던 기억이 있는데 최근에는 마스크에 엮이더라고요.
네. 산성 PNC라는 가구 종목이었죠. 사실 제가 미국에 보내준 제품이 이 기업의 제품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네.
아, 이 기업이 마스크팩을 한다는 걸 처음 들었고, 실제 보니까 단일 브랜드로 면세점에 입점해 있는 마스크팩의 유일한 브랜드입니다. 사실 면세점에 입점한다는 것은 웬만큼 외국인들, 특히 중국, 일본인들에게 인기 있지 않는 경우에는 작은 어느 다른 화장품에 편성돼서 들어갈 수 있는데, 마스크팩 하나로 면세점에 롯데 면세점, 신라 면세점에 입점을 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브랜드인가요?
리더스 마스크팩이라는 브랜드고요.
아, 리더스군요.
사실 저희가 로컬 지역 이 올리브영이라든지 또는 왓슨스에 가면 충분히 볼 수 있는 브랜드인데, 그렇죠.
예. 네네. 홈쇼핑에도 팔아요. 예.
예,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면세점에 입점해 있는 그런, 그렇죠.
제품력이 좋은, 예, 예, 그런 제품이에요.
예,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다라는 모멘텀으로 이 산성 LNS를 좀 주목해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세 가지 종목 트리오 구성해봤는데요. 한 가지 종목, 홈런 종목으로 골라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인가요?
네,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모멘텀이 여전합니다.
네.
산성 LNS로 좀 뽑아봤습니다.
최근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접근할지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전략 세워보고요. 구체적인 기업 내용들 좀 더 알아볼게요.
중국 화장품 시장의 성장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마스크팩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연간 30% 이상의 성장률을 좀 기록하고 있고, 업계 자료에 의하면 작년 전체 화장품 시장의 성장률이 8%에 불과했지만은 이 마스크팩 시장은 30%를 넘나드는 성장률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저가의 품질 좋은 한국 제품들이 좀 유입이 되면서 그러한 부분을 좀 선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최근에는 또 중국 대기오염이 좀 많아지면서 피부 세척, 피부를 또 깔끔하게 가꾸려는 중국인들의 의지가 좀 많이 강해졌거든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 이 고가의 마스크팩을 쓰기에는 좀 부담감이 존재를 한 반면에 저가의 품질 좋은 한국의 마스크팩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거고, 올해 당사의 중국 매출 비중이 14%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에 기여하는 부분은 36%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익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도 상대적으로 이 중국 사업의 매출 비중이 좀 낮다는 평가로 작년에는 이 주가 상승률이 좀 더뎠는데 올해는 굉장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게 이 작년 말부터 이 중국 사업의 고성장 그리고 높은 이익을 기여한다는 부분에서 재평가를 받으면서 지금의 주가의 고공행진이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이 좀 되겠습니다.
네네.
중국 비중이 높은 아모레 퍼시픽 또는 코스맥스, 한국 콜마 같은 거 올해 실적 기준으로 PER 30배를 받고 있습니다. 산성 LNS 올해 실적 기준으로 PER 18배 수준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중국 소비 관련주 중에서 매력적이라는 판단이고,
네. 중국 비중은 어느 정도라고요?
매출에 있어서는 14%, 영업이익 기준에서는 36%를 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높은 편인가요?
그렇죠. 굉장히 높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네.
다만에 리스크가 좀 하나 존재를 하는데요. 당사의 주력 사업 중에 하나가 골판지 사업입니다. 골판지 사업을 하면서 줄기세포 관련 기업을 인수를 했고 거기서 종합 화장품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마스크팩을 개발한 거다.
아, 줄기세포 테마로 제가 알고 있었나 봐요.
그렇죠. 네.
예.
그런 부분이 좀 리스크 요인인데 작년에 이 골판지 사업 부분이 좀 적자 전환을 했었고 올해도 적자를 좀 이어갈 것 같습니다.
네네.
다만 이 골판지 사업의 수익성이 악화가 되는 것을 좀 완화되는 걸 분기별로 좀 실적을 확인해야 되고요.
네.
이 마스크팩 부분이 신사업으로 부여됐기 때문에 뭐 시가총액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까지는 충분히 좀 매력적인 부분이라는 판단입니다.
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설명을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은근히 종목들 중에서 중국 소비 모멘텀 있는 종목들이 알게 모르게 종목별로 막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 골판지 수익성 악화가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PER을 좀 낮게 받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목표 주가를 다른 중국 관련 화장품주와 마찬가지로 한 30배까지 주실지 어떨지 한번 전략 세워볼까요?
네. 네, 가격대를 한번 보시죠.
네.
지금 한 17배, 18배 정도의 가격대를 좀 배워받고 있는데, 가격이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네네.
이 방송을 제가 만약에 매일 한다 그러면 매일 이런 종목들을 매수 가격대를 제시해 드리겠지만은, 뭐 발굴한 이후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매일 나와주세요. <laughs> 예.
실제로. 그래서 지금 회사에 좀 주가를 소개시켜 드리는 편이지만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수가를 조금 내려왔을 때 7,800원 부분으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목표가는 PER 20배, 21배 정도로 좀 적용을 해서 9,500원 정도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네.
손절가는 7,000원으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다른 출연자분들이 서운해하실라요? 매일 나오시면 안 되죠. 예, 황민영 전문가, 최일종 전문가의 모멘텀도 봐야 됩니다.
네.
자, 산성 LNS. 저 개인적으로는 참 반가운 모멘텀이었던 게 마스크팩.
네.
진짜 우리 여자들한테는 너무 가까이 있는 존재거든요. 예, 마스크팩을 모멘텀으로 활용해서 오늘 한번 전략 세워봤습니다. 안정적인 매매 가능할까요? 안정적인 투자입니까?
개인적으로 주가 상승의 가장 큰 모멘텀은 신사업이 자리 잡혔을 때입니다. 기존 사업과 별개로 새로운 사업이 들어와서 영업이익에 기여를 할 수 있다면 그만큼 좋은 주가 모멘텀은 없거든요.
네.
항상 제가 강조드리죠. 기존 사업이 적정 수준에서만 머물러 줄 수 있다면 새롭게 추가된 화장품 사업이 수익성을 키워준다. 그러면 주가 상승률 여기서 더 갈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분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장클린업 마스크팩 한류를 통해서 종목들을 바라봤습니다. 트리오 종목으로 구성했고요. 이 가운데서 최근에 급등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산성 LNS에 대한 전략이었습니다. 집중 골든타임 2부 이어집니다.